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 거냐 해가지고 좀 협의를 했는 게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작년에는 그 계대에서 했지 않습니까? 그게 아니고 이제 1박 2일 날 한다든가 해가지고 강원도에서 골프 전문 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거로 하면 어떨까? 지금 생각은 그래 하고 있습니다. 결정은 아직 안 났는데 그래 하고 있고, 보수교육은 심판교육이에요. 기본이 6시간인데 필요하면 또 더 할 수도 있지만 기본이 6시간. 그런데 그 보수교육, 그래서 저 조직도가 조금 변경이 있습니다. 보시고. 그리고 또 전국 대회가 우리가 작년에 한국일보하고 문경에 맨발 뭐 걷기 뭐 맨발로 하는 파크골프 이걸 기획을 했다가 노인들이 맨발 하면 다치고 뭐 이런다 해가지고 취소를 했.